만약에 삶의 의미를 추구해 잘해왔어. 그러다가 갱년기 우울증에 딱 들어갔다. 이 얘기 무슨 얘기예요? 삶의 의미가 변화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의미가 변화되는 거예요. 과연 그 사람이 인생의 가치를 추구해 나가는지 아니면 자기가 삶의 의미를 추구한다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지를 정확하게 봐야 돼요. 왜냐하면 분명히 이 우울증은 상처가 작용된 게 아니라 지금까지 내가 쭉 하면서 삶의 의미라고 이렇게 잘 추구해 왔다라고 생각되는 게 뭔가 부정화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뭔가가. 그래서 우울해. 아직 우울하다 그러면 아직 어느 방향으로 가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아직 우울하다면. 그런데 이게 우울하면서 벗어났어. 뭔가 신나졌어. 그러면 가치를 추구하는지 아니면 다른 것에서 삶의 의미라고 착각을 하고 있는지를 빨리 찾아야 돼요, 그거를. 어쨌든 삶의 의미를 추구해 오다가 갱년기를 맞이해서 뭘 가냐면 내가 이제 경제적 가치가 됐던 뭐가 됐던 내가 이 가치를 가겠다라고 가는 거는 그거는 건강한 그 심리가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예요.
건강한 변화.
변화가. 뭔진 모르지만 지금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얘기거든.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자아실현을 해나가지 않는다? 아니에요. 그건 해나가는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를 체크를 해줘야 되냐면 그 사람은 기분을 추구를 하게 되면서 감정을 잃어버릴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감정. 그러게 되면 중독으로 빠져들게 돼요. 거기에서 경제적 가치를 추구했는데 돈이 좀 들어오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홀라당 빠져들어가요. 그러면 감정을 잃어버려요. 그걸 우리는 해리현상이라고 해요. 해리현상. 그렇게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아이들도 남편도 다 돈의 가치로 계산해요. 돈의 가치로. 옛날에는 정말 아이들이 이렇게 돼서 너무 이렇게 행복해지면 좋은데 그러면 며느리, 예를 들어 아들이야. 그럼 며느리가 얼마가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져요. 옛날에는 인성이 중요했는데, 옛날에는 아이가 건강한 게 중요했는데 얼마짜리 직장을 들어가느냐, 이 아이가 만나는 여자아이가 집이 괜찮으냐 안 괜찮으냐를 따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일로 들어가면 그래요. 근데 만약에 이 삶의 의미라고 착각을 하잖아요. 그러면 인간관계가 무지하게 난잡해져요. 그래서 뭘 하냐면 해리가 오는 게 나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뭐가 냐, 아, 나한테 지금 이런 현상이 생기고 있구나라는 걸 그 사람이 알고 이것을 버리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삶의 의미도 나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거였구나. 아, 근데 내가 이런 전환점을 맞이해서 내가 이제 한번 삶의 인생의 가치도 한번 추구해 와야지. 이걸 버리는 게 아니라 이 강화 유리를 버리면 안 되거든. 이거는 그대로 두고, 야, 진짜 한번 나도 한번 가치를 한번 추구하고 싶어. 나 좀 도와주면 안 될까? 이렇게.
그래서 뭔가를 해나갈 때 내가 빠지지 않도록, 이 기분에 빠져들어가지 않도록 안전장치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감정이에요. 삶의 의미. 근데 이거를 버리고 일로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는 일로 다 전환이 돼버려요. 이 감정이. 샥. 그러고 나면 상처, 이제 감정의 해류 현상이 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예를 들어 경제적 가치를 추구한다? 세상의 모든 게 다 경제적 가치에 포커스가 맞춰져요.